zw three D 이천이십육 도면 작성 효율성 개선. zw three D 이천이십육에서는 주석 작업의 효율성이 대폭 향상되었습니다. 자동 치수 기능이 여러 개체 유형을 지원하게 되어 초기 주석 정확도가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또한 자동 도면화 기능 역시 도면 설정 구성 지원으로 최적화되었습니다. 지금부터 사출 성형기계를 예시로 해당 기능을 직접 살펴보겠습니다. zw three D 이천이십육에서는 판금 부품 도면 작성 작업이 한층 더 간소화되었습니다. 설계 기준에 따라 주석 조건과 대상 개체를 정의할 수 있으며 이 설정은 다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동 치수 기능은 콘텐츠 유형에 따라 지능적으로 주석을 적용하는 기능입니다. 사용자는 원하는 치수 유형을 선택하고 한 번의 클릭으로 해당 치수를 자동으로 생성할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은 작업 흐름의 효율성을 눈에 띄게 향상시켜줍니다. 부품 유형에 따라 필요한 view, 주석, 테이블이 다르기에 zw three D 이천이십육 자동 도면화 기능은 사용자가 원하는 출력 설정을 구성할 수 있게 되어 다양한 작업 환경에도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사전 구성된 도면 설정을 통해 반복적인 세팅 작업을 줄이고 전체 설계 workflow의 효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업데이트된 자동 치수 기능이 통합되면서 전개와 주석 작업을 한 번에 처리할 수 있게 되었고 수동 작업 개입이 줄어들면서 생산성 또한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이번 도면 자동화 기능 개선을 통해 설계와 주석 성능 모두 높은 수준으로 향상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zw three D 이천이십육은 복잡한 프로젝트에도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zw three D 이천이십육을 통해 더 효율적인 설계를 경험해보세요.